자, 동관전에서 연합군 시나리오에서 아무튼간에 방덕. 아니, 방덕에 저령 타면 뭐 끝나는 거지. 근데 왜는 상등이냐? <laughs> 뭐 그렇긴 한데, 네. 뭐 그런 의미는 사실 아니시긴 했겠지. 무조건 이제 지상전으로 끝을 내라. 이제 점프 차지로 방덕도 어느 정도 이제 도망갈 수 있는데 뭐 도망도 가지 마라. 거기다 이제 그 점프 캔슬도 하지 마라. 비룡갑. 참 의도는 알 것 같아.
일족의 원수 조조. 우리 땅도 침범하는 것이냐?
마음을 진정시키시오. 우선은 수비에 집중.
동관 내에 적장의 침입을 막아라.
이 점프 하지 말라는 것도 은근히 그 인내심의 영역인 것 같은데?
수비가 불충분했었던가.
내가 날려버려 주겠다.
방덕이 점프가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, 아니 그래도 비룡각 캔슬이라던가 뭐 그런 거 생각해보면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거든 사실.
적장, 파병명이 물리쳤다.
은근히 방덕 점프 차지가 도망도 잘 가고.
적은 기계왕상하다. 정신 차려라.
황하를 건너 북쪽에서 동관을 공격한다.
적토등을 착용하고 점프 금지라고요?
도망치느냐 조조? 내 창은 네 놈을 놓치지 않는다.
근데 적토등을 타도 어차피 그 적토 4편은 적토마로도 충분하게 그 마상 플레이 되는데, 아니 그것을 인정하신다는 것인가? 그 4편은 어차피 적의 공격성이 낮아가지고 사실 적토마를 탔더라도 그 마상 플레이 충분하게 가능합니다.
겠냐?
똥말 타도 가능한데, 아니 그것을 인정하신다는 건가?
호우, 그 쌍극의 사나이 정말 훌륭한 무예다.
어쨌거나 일단 제가 보기에는 네,
뭐 이쯤이 빠질 때란 거지.
뭐 그냥 사실 등자는 별로 <laughs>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으실 것 같고, 아무튼간에 지금 점프 금지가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제일 그 중요한 룰인 것 같거든요.
적장, 파병명이 물리쳤다.
그러니까 이왕 여기까지 온 김에 그냥 점프나 하지 말면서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배로 왔소이다.
네, 여러분.
이왕 이렇게 된 거 걸읍시다.
조조님은 내가 지킬 거다.
자, 방덕의 이동 속도를 충분하게 즐겨주십시오, 여러분.
비켜라! 너 따위를 상대하고 있을 틈이 없다.
네. 아니, 시원하지 않습니까? 방덕의 이동 속도. 언젠가는 갈 수 있을 거예요. 언젠가는. 여기에 그 허저 있니? 허저 있네.
나한테 다가오는 놈들은 다 날려버리겠다. 조조님이 승부하고 오라고 말했다.
나가자! 이 전투를 제압하는 것이다!
헛둘, 헛둘, 헛둘. <laughs>
이제 안 돼.
이 그 5편 주테마 이동 그
괴로워.
적장, 방영령이 물리쳤다.
모션 가지고 좀 많이 여러 가지로 이야기가 그래서 그렇지, 이 4편 방덕도 은근히 만만치 않은 것 같은데. 헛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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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자. 언젠가는 갈 수 있을 거야.
우리도 위수를 건너 조조를 협공한다.
언젠가는 그 걸어서 조조를 잡으러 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언젠가는요. 아니, 언젠가는 갈 수 있을 거야.
강력한 모를 소유하고 있는 것 같군요. 그렇다면
그렇다면 뭐?
하늘 하늘의 꽃은 이끌린 나비와 같네요.
아니, 말을 할 거면 끝까지 하라고.
실력이 늘었구나.
더덥고 더욱 아름다운 것입니다.
적장, 방영령이 물리쳤다.
자, 열심히 걷습니다.
안 되겠다. 이대로는 우리들이 사이에서 협공당한다.
주공과 한수는 구면의 사이. 이것을 이용해 적의 마음을 공격해봄이 어떠신지.
헛둘 헛둘 헛둘. 아니, 언젠가는 그 도착할 거예요. 언젠가는. 아니, 얼마 안 남았어요. 아니, 다들 그 군대에서 어차피 그 행군 해보셨잖아요. 아이, 우리의 걸음으로 대체 이거를 언제 다 걷나 싶어도 언젠가는 다 됐었죠. 그렇다고 생각을 합시다. 언젠가는 도착할 거예요. 언젠가는. 아이, 괜찮아. 난 GTA 같은 것도 가끔 걸어가면서 플레이해.
내 용병술 맛 좀 보거라.
한수, 싸움을 멈추고 잠시 쉬어 옛 시절을 되살려보지 않겠는가?
조조인가? 여전히 여전히 장난을 좋아하는군.
야!
귀공의 문은 이 몸이 확인해 주겠다. 무의 길 여기서 끊어지는가? 불하다.
간다.
적장, 방영령이 물리쳤다.
언젠가는 도착한다. 언젠가는 도착한다.
한수님이 조조와? 내가 직접 따지겠다.
자, 마무리를 하겠소이다.
으쌰.
내 눈앞에서
얄미운 놈!
어우야, 좀 아픈데.
미안하다. 조조와의 우의는 아직도.
아, 이런 거 도망갈 때 점프해야 되는데.
오, 제법이구나.
조조, 난세의 간웅인가? 내겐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.
전장에서 나를 평하다니 재미있는 사나이.
서황도 이 정도 대접은 해줘요.
방덕, 내 밑으로 들어오지 않겠나?
그 말은 받아들이기 힘들군. 본인은 관중의 무사. 그렇기에 지금은 그대와 대적할 뿐이다.
뜻을 이루지 못해서 유감입니다.
적장, 방영령이 물리쳤다.
아, 이런 거 다음에 이제 점프를 딱 쳐줘야 괜찮은데.
역시 한수님은 이제 아무도 신용할 수 없다.
아군에게 목을 잘리기 전에 군을 후퇴시킬까? 유감이다. 이것으로 연합은 끝이구나. 우리들도 질 수 없지.
도저히도 이제부터 철벽의 요새가 되겠습니다.
지금이다! 단번에 동관을 손에 넣는다!
아!
아, 이런 거 도망갈 때 이제 그 점프가 필요한데.
전력으로 싸워라! 대충하는 자는 목을 베겠다!
아, 점프 마렵다.
진군 속도를 올린다! 뒤처지지 말아라!
호위무장아, 열심히 힘내. 어? 너 임마 누굴 회복하는 거야? 너 임마 진짜 누굴 회복하는 거야?
베드로는 천하는 정해지지 않는 것인가?
자, 아무튼간에 네, 점프 금지 룰로 클리어를 하였습니다.
적장, 방염병이 물리쳤다.
다행히 그 맵의 난이도가 좀 낮은 편이었어요. 맵의 난이도가 이제 뭐 두 칸만 더 높았어도 좀 많이 힘들었겠지.
새로운 호위 무장이 왔다던 이 호.
아, 애매하죠?